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인간의 힘으로 내 지식과 내 노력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믿습니다.
아멘.
네, 바울은 이것을 전했습니다.
아멘.
바울은 이 사상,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 내 힘과 내 실력과 내 도덕과 능력으로 구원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로 구원받았다 하는 이 생각을 어디서 바울이 얻었는가? 여기에 많은 연구가 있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 그렇게 우리 일반적으로 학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은 무엇을 하려고 했습니까? 다메섹에 있는 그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예루살렘으로 데려오려고 그렇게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지 않습니까? 다시 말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잡아 가두려고 다메섹으로 가고 있는 그 다메섹 도상에서 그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다메섹에 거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잡아서 박해하고 핍박하는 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박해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바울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가장 죄인 중에 괴수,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하는 이 마귀의 자식처럼 살았던 그를 예수 그리스도는 복음을 전하는 위대한 사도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가장 죄인 중에 괴수였던 바울, 마귀의 종이었던 바울, 마귀의 자식이었던 그 바울을 하나님은 들어 세우셔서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위대한 사도로 세우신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의 실력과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하는 것은 우리가 명약관한 사실 아닙니까?
아멘. 아멘.
이것은 바울의 뜻대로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은혜를 베푸셔서 바울에게 그를 위대한 사도로 세우신 것입니다. 바울은 여기서 이신칭의의 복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의롭게 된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위대한 사도가 된 것은, 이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이지 나의 실력과 노력과 도덕이 아니다 하는 것을 바울은 깨닫고 이 이신칭의의 복음을 바울은 전 세계에 전파하게 됩니다.
아멘.
오늘 고린도 교회에다가 편지할 때도 바울은 이 이신칭의의 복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2장 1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할 것은 바울은 우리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증거를 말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을 전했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귀에 기쁜 그런 말을 전한 게 아니라 사람을 감동시키기 위해서 사람의 귀에 아름다운 말을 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증거를 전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우리의 사정을 보시겠습니까? 우리를 감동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우리 피조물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그 추상 같은 말씀을 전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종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이고 하나님의 피조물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추상 같은 말씀을 전하시는 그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참으로 기분 나쁠 수가 있어요. 나는 창조주요, 너는 종이다. 이 말이 얼마나 현대인들에게 기분 나쁩니까? 내가 주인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살다가 주 앞에 왔는데 하나님의 증거를 바울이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종이요, 피조물들이다. 내가 없으면, 내가 도와주지 않으면 너희들은 살 수 없는 그런 존재들이고 내가 만든 존재들이다. 너희들은 나를 섬겨야 한다. 그 말씀이 얼마나 현대인들에게 기분이 나쁘겠습니까? 그러나 바울은 결코 사람들의 귀에 아름다운 말을 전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증거를 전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저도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되고 여러분들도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심지어 말씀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목사님, 왜 말씀대로 설교하지 않습니까? 목사님, 왜 말씀대로 목회하지 않습니까? 왜 말씀대로 교회를 운영하지 않습니까? 라고 저한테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님, 왜 말씀대로 살지 않습니까? 왜 말씀대로 신앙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왜 말씀대로 기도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말씀을 덮어놓고 인간의 그런 아름다운 말과 위로하는 말을 우리가 한다면 말씀을 외면하고 말씀과 상관없는 그런 교회 생활, 신앙생활, 목회를 한다면 이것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교회의 존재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말씀 붙들고 여러분과 제가 말씀 붙들고 믿음 생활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해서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라고 시편에서 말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에게 나갈 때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 이게 당시에 바울이 살았던 당시에 어떤 학문이 유행했냐면 이 수사학이라는 학문이 유행했습니다. 수사학이라는 학문이 있습니다. 이 수사학, 이 rhetoric이라고 하는 rhetoric이라는 이 학문이 당시에 유행을 하였습니다. 제가 독일에서 공부할 때 이런 책들이 많이 나왔어요. 바울의 수사학 이런 책들, 바울이 어떤 표현을 써서 복음을 전했는가 이것을 연구하는 학문이에요. 스테반의 수사학, 스테반이 어떤 표현을 이렇게 써서 자기의 생각과 복음을 전했는가, 이런 예수의 수사학 이런 책들이 많이 이렇게 나왔어요, 당시에. 근데 이 수사학이라는 학문은 뭔가 하면 아름다운 설득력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설득하는 그런 능력입니다. 다른 사람을 설득하는 그런 학문이에요. 어떻게 말하면 이 사람이 잘 설득을 당할까, 잘 조리 있게 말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것을 가르치는 학문입니다. 이 학문을 누가 맨 처음 창시했냐면 아리스토텔레스가 맨 처음 창시를 합니다. 철학을 가르치면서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잘 다가가서 사람들에게 설득력 있게 내 철학을 설득할 것인가, 전할 것인가 하는 것을 연구하면서 이 아리스토텔레스가 수사학을 창시합니다. 이 아리스토텔레스는 수사학에 세 가지가 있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뭔가 하면 에토스라는 게 있어요. 에토스. 그리고 파토스라는 게 있어요. 파토스. 그리고 로고스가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이 아리스토텔레스는 자기의 수사학에서 세 가지가 물론 중요한데 그게 뭐냐, 첫 번째 에토스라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해요. 에토스라는 것은 뭔가 하면 여기서 도덕이란 말이 도덕, 그죠? 도덕이란 말이 여기서 ethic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Ethic. 이 도덕이죠. 윤리죠. 파토스는 이런 뭡니까? 파토스는 여기서 열정입니다. 열정. 패션이란 말이 여기서 나오죠. Passion. Passion of Christ. 그죠? 로고스는 논리죠. 논리. Logics가 논리학이죠. 여기서 나온 말입니다.
이 아리스토텔레스는 설득할 때 이 세 가지가 중요하다. 첫 번째, 에토스가 중요하다. 에토스가 뭔가 하면 도덕이라는 말인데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너와 나의 관계가 중요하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설득할 때 먼저 관계가 중요합니까? 관계 설정이 중요합니까? 네, 관계 설정이 중요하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관계 설정만 되면 어떤 말을 해도 다 수용하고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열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열정. 열정을 가져야만 설득이 된다는 거예요. 제일 중요하지 않는 게 로고스, 논리라는 겁니다. 논리적으로 아무리 이야기해봐야 사람들은 잘 이렇게 <laughs> 이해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아리스토텔레스는 이 프로테지를 따질 때 에토스를 60%, 파토스를 30%, 로고스를 10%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게 에토스, 관계라는 거예요. 관계. 이번에 캄보디아에 가는 그런 청년들도 그 관계가 형성되었기 때문에 선배가 불러서 갔다는 거예요. 분명히 캄보디아의 그 평균 임금이 30만 원도 안 되는데 1,000만 원을 주고 1,500을 준다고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선뜻 갈 수 있는 것은 이 관계가 형성되었기 때문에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 관계가 형성이 되면 사람들은 이것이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 따지지 않고 그 관계를 의지하고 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사람은 결코 이성적인 동물이 아니다. 사람은 결코 논리적인 동물이 아니라 관계나 이런 열정, 감정적인 곳에서 움직이지 이성을 가지고 움직이는 동물이 아니다라고 이 아리스토텔레스는 그의 논리학에서 결론을 내립니다. 그래서 사람을 설득할 때는 논리로 접근하면 안 되고 관계와 열정으로 감정으로 접근을 하라. 이게 그의 수사학의 결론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이 말이 현실을 바라보면 맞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논리로 따라오는 게 아니라, 설득되는 게 아니라 감정과 관계로 이렇게 설득되고 따라오는 것을 우리가 늘 보지 않습니까? 우리 주위에 그렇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옳은 말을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죠? 거짓말과 관계와 열정과 감정과 이것을 건드리면 좋아하지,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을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아요. 그죠? 근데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하나님의 증거를 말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수사, 온갖 미사여구를 통해서 그 사람을 설득하는 잔꾀, 수사, 아름다움, 그것으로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기는 딱 두 마디만 했대요. 자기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이 두 개만 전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달리신 것, 이 두 가지만 전했고, 이것을 전하기 위해서 아름다운 그런 미사여구와 아름다운 현혹되는 그런 말과 감정을 건드리고 관계를 유지해서 그를 설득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바울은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렇게 했으면 훨씬 더 많은 성도를 얻을 수 있고 훨씬 더 큰 교회를 만들 수 있고 훨씬 더 영향력을 크게 가지고 자기 목소리를 높일 수 있었지 않겠습니까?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내가 이렇게 큰 교회를 이루었다, 이렇게 내가 이렇게 수고를 하고 이렇게 많은 열매를 맺었다라고 자랑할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왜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이것이 내 실력과 내 수사학과 설득력과 내 관계와 내 이 인맥과 이런 것을 통해서 내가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것이라는 것을 바울은 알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자기는 다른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오직 두 가지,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달리신 것, 이 두 가지만 바울은 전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만약에 내 인맥과 노력과 감정을 건드려서 내가 돈을 써서 내가 이들을 포섭해서 데리고 왔다면, 교회를 키웠다면 이것은 나의 자랑이 될 수 있겠죠. 내 힘으로 한 것이 될 수 있겠죠. 근데 바울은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이 구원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라고 바울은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이 두 가지밖에 전하지 않았다, 이렇게 바울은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빌립보서 3장 8절로 9절 말씀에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주보 뒤에 나오는 한번 같이 해볼까요? 빌립보서 3장 8절로 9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기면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바울은 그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해로 여겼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해로 여겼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가말리엘 문화의 수제자이다, 이렇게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가말리엘, 당시에 최고 랍비입니다. 가말리엘이 법정에서 예수에 대해서 증언하죠.
가말리엘 문하의 수제자이다. 이렇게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하여간 근데 바울은 그 가말리엘 문하생들 가운데 수제자인데 그가 배운 모든 것을, 그 가말리엘 문하에서 배운, 최고 학부에서 배운 모든 것을 다 해로 여겼다. 이렇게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그것과 상관없는 모든 것은 다 해로 여겼다. 해된 것이다. 쓸모없는 것이다. 배설물로 여겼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를 위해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를 얻고 예수 붙들고 예수 안에서 발견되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을 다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겼다. 이렇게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믿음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자기가 믿는 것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할 때도 그 정신을 실행하면서 복음을 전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세운 이 교회가, 함께 모인 이 교회가 하나님 은혜로 세워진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기 위해서 아름다운 말과 설득력과 인맥과 관계와 감정을 건드리는 그런 인간적인 짓을 하지 않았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 이 모든 것을 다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겼다. 왜냐하면 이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고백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그런 말이죠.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 9절에 이렇게 또 바울은 고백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아무도 자랑할 수가 없어요. 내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지식으로, 도덕으로, 내 실력으로 구원받았다고 자랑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무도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그런 잔꾀를 부리지 않았다. 다른 방식을 사용하지 않았다. 다른 수단을 사용하지 않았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달리신 것, 그것만 바울은 전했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사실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유혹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보섭하기 위해서 많은 이렇게 노력을 하겠지만, 근데 그 노력이 때때로 필요할 때도 있겠지만, 우리가 괜히 그 사람을 화나게 할 필요는 없지만, 정말 우리가 기억할 것은 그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 예비해 놓으신 영혼이 찾아오는 것이고 예수 믿는 것이지, 내가 노력하고 내가 어떤 다른 이렇게 인맥을 통해서 이렇게 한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마지막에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여러분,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를 세운 사람입니다. 함께 세웠지만 바울이 고린도에서 1년 반 동안 복음을 전하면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입니다. 바울이 떠나자 아볼로가 와서 또 교회가 또 이렇게 또 커졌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자기의 그 지분을 주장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세운 교회인데, 내가 이 세례주고 다 한 사람들인데, 예? 근데 바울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말을 어떻게 했다고요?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 이것이 내 이름으로 세워진 교회가 될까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 내 능력과 내 노력으로 세워진 교회라고 사람들이 볼까봐, 사람들이 그렇게 느낄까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 내가 감추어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부각되고 나타내게 하기 위해서, 나게 하기 위해서 나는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고린도전서 2장 4절 5절, 우리 오늘 본문 바로 다음 구절이죠. 2장 4절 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이 고린도전서 2장 4절 5절 시작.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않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그래서 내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가르칠 때, 바울이 가르칠 때 내가 사람의 능력과 사람의 지혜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의 나타나심으로 하기 위해서 내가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는 것입니다. 나는 십자가 뒤에 감추어 주시고, 여러분 어떤 목사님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십자가 뒤에 감추어 주시고. 여러분, 이 말씀을 굉장히 안 좋아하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 나는 십자가 뒤에 감추어 주시고 하는 이 말을 너무 이렇게 겸손 떤다 이렇게 말하면서 너무 꼭 그렇게 할 필요가 있는가 하는, 제가 얼마 전에 어떤 그 분이 유튜브에 나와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나는 십자가 뒤에 감추어 주시고, 그런 말이 너무 가식적이라면서 그런 말을, 저는 너무 이상한 게 그게 왜 가식적이죠? 너무나 우리 선배들이, 믿음의 선배들이 했던 그런 고백 아닙니까? 나는 십자가 뒤에 감춰주시고 오직 예수님만 드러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런 말씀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그럼 그게 얼마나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입니까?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해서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여서 나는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 이렇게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감추어 주시고 나는 약한 존재이고 나는 내가 드러날까 봐 두려워하고 나는 심히 이렇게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 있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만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너희 구원이 하나님의 능력과 믿음에 있는 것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고백입니까? 네, 바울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이 믿음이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 있는 것이지 나의 노력과 나의 인맥과 아름다운 미사여구와 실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다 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람의 능력과 사람의 노력과 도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고 남은 인생을 주께 나아가 주께 감사하며 주를 아름다운 그런 믿음의 감격으로 주를 섬기는 우리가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에서 우리가 자랑할 수 없어요. 교회에서 많은 우리 사랑, 우리 교회는 절대 안 그러는데 다른 교회 가보면 <laughs> 교회에서 이렇게 너무 우리 딸이 어떻고 우리 아들이 어떻고 우리 목사들 모여도 그래요. 우리 이번 며느리가 어떻고 사위가 어떻고 온갖 이야기를 다 자랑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우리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기 때문에 바울은 두렵고 떨리고 약한 상황에서 그렇게 목회를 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자기가 드러날까봐, 내가 한 것처럼 이렇게 사람들이 여길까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이 은혜와 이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그래서 남은 인생을 이제 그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믿음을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남은 인생 동안 살아야 될 것이다 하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요지입니다.
아멘.
그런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그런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 우리의 믿음이 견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사람들의 평가와 사람들의 판단에도 휘둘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 번 더 기억합니다. 우리의 이 구원은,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다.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고, 바울은 이를 위해서 자기가 드러날까봐, 자기의 노력이 드러날까봐 두렵고 약하고 떨림으로 고린도 교회에서 그렇게 목회를, 사역을 했다. 이렇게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만 드러나는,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는, 오직 예수와 그가 십자가에 달리신 것만 드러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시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으로 구원하시고 아무도 자랑할 수 없게 하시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이여, 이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여서 늘 주를 찬송하고 주를 섬기고 주님과 바른 관계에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조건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는 그 바울의 고백을 기억하며 남은 인생을 주를 위해 살아가는 우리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